아, 잘 몰라요.
저희는 다 먹고 빈 그릇.
아, 오면 오는 게 여기 왔구나.
근데요, 이게 제가 육수 만든 건데요. 시원해요.
아이고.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아, 저기, 저쪽에 나눠 먹으라고.
짜요. 네, 그래요? 많이 들이시오, 그러면. 목이 많아. 이게 익을 거면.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감사해요. 네. 근데 오늘 겁내 바쁘시죠?
네, 오늘 좀 돌아야 될 때가 많아요.
아, 서울에서 와갖고.
네.
되게 여기 좀 막 돌아다니고 그래야 돼갖고.
돌아다녀요?
네. 구경하러 다녀야죠.
아, 구경?
네.
이 일차 일정 시작. 와, 차가 싹 빠졌네.
아, 출발 사진을 안 찍었네. 아.
나가서 찍으면 되지.
나중에 편집해. 내 찍고 있으니까.
옆에 조심하고. 길이
일단 가요. 그러면 주유소 안 가고.
주유소, 가야 됩니다.
주유소 옆에 현대에 있던데.
어?
에스오엘, 에스오엘.
자, 갑시다.
주유소까지 차오가 먼저 가 그러면.
그럼 제가 로드를.
어.
어.
따라라. 자, 재수씨 빨리 가요.
아, 날씨 끝내주기 좋다 오늘.
좌회전이요.
날씨 진짜 기가 막히다.
안 옵니다.
비 올 리는 없겠지만.
자, 우회전, 우회전이요.
우회전이요.
네.
우회전,
차 없어요. 차 없어요.
아, 차 없어요. 차 없어요. 한 대도 없어요.
까먹니다.
와, 절벽에 주유소가 있네요. 어우, 멋진데.
지에스구나.
네, 지에스. 제게 지에스여가지고.
<laughs> 같은 지에스끼리 좋겠다, 야.
<laughs>
지티는 없나? 아, 주유소 중에.
대단하다, 대단해.
지티가 있어야 되는데.
어, 만 원 더 나왔네.
그래. 은근히 들어간다니까?
안 오시나?
신호해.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재원아, 가자. 고고.
고고고고. 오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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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죠. 바로 오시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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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진짜 세워놓고 사진 찍고 싶다.
그러니까.
사진 한번 받고 갈까요? 딱 저기 좋은데 컨테이너 자리가 딱 있네요.
다 저기 갈 데 있는데 옆에 세워놓고 찍으면 예쁘긴 하겠다.
그렇지. 재원아, 저기 잠깐 세워봐.
그냥 대충.
응, 캡처 한번 할게요. 캡처. 자, 포즈 잡으시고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됐어, 찰칵.
이미 찰칵. 차 안 온다.
야.
자, 출발합니다. 차 안 오니까.
음, 빨리 빼봐.
어, 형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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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어, 잠깐만.
네.
갈게요.
제가 세울게요. 으짜.
와.
어, 왜 자꾸 나는 유턴이 나오지? 땅끝마을로 하면?
<laughs> 저 북쪽 땅끝 찍어놓은 거 아니야?
<laughs>
<laughs> 편의점 가자고?
네.
잠깐 들렸다 가자.
아, 또 여기 말고 여기 있겠지.
씨유 씨유.
아, 씨유.
재호가 안 좋아하는데 할인 안 돼서. <laughs>
<laughs>
아, 에스케이 있다면서요.
이마트 에스케이가 되나?
저 앞에 세우자, 앞에.
이마트는 안 되지.
씨유가 할인되는데?
씨유.
어, 뭐든.
여기 오늘 문 닫으신 거 아니야?
잠시 정비.
고고고. 차 오나 안 오나 보시고. 가. 자, 차 안 와요.
다들
배따가 있나?
아, 저 저쪽에도 될 수 있.
어, 지에스아이씨 나가네.
어, 여기 여기다 대고 이쪽도 있어, 이쪽.
아, 이 지아이씨, 지아이씨.
거기 컵 많아? 자,
한 방에 못 도네.
아, 거기다 다 될 거예요?
음, 여기 뒤에도 있고 막 될 데 많은데?
응.
거기도 있네.
어, 여기다가는 네.
창호야, 거기다가 내라, 차라리. 여기 해외 나갔을 때 가이드.
아니, 저 말 안 듣는 손님.
차 올라오는데?
올라가실까요?
안 가, 안 가.
두 시에 라스트 오더라니까 그거 안 되면 딴 데로 갑시다. <laughs>
거기 그 전북 마을이에요 다.
아, 그래?
아, 이거 밥 먹기 힘드네. <laughs>
아, 야, 또 맛있는 데 먹으려면 또 그랬어.
자, 갑시다. 갑시다.
그럼 밥 먹으면서 그거 렌트카 또 확인해봐야 되겠네.
제가 먼저 갈까요, 그럼 누나?
어.
어, 먼저 가, 창호야.
응, 오케이. 으아.
빨리 가야지. 차도 많고.
자, 여기선 유튜브 각 만들지 마시고 그냥 조심히 가세요.
<laughs> 진짜 만들고 <laughs> 보니까 웬만하면 연출이라도 하지 마. <laughs> 골치 아파.
졸려.
역시 조, 졸릴 때는 또 와리가리만한 게 없지.
졸리면 와리가. <laughs>
어, 졸리면 와리가리밖에 할 게 없어. 서서
쉐드를, 쉐드를 살짝 열었다 닫아.
그래도 졸려. 그거, 그거 의미 없어. 바람 들어오는 거 의미 없어. 졸려오면 방법이 없어, 방법이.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거 눌러놔.
여기가 전북 마을인가 봐요. 해조류 센터래요.
어. 야, 전, 야, 완도 와서요. 빵빵이 자랑하지 말랬잖아, 내가.
차 나와요, 차, 우리 차, 차 나와.
차를 여기다 왼쪽에다 대야 될 것 같아. 여기 돌려갖고 될 데가 없어.
아, 여기.
어.
그래, 이런 데다가 대충 되죠.
이렇게 대자.
어. 이경에 돌 수 있어?
나?
어, 돌아봐. 요거, 자기야, 요 포토 지나고 돌아. 내 앞에 여기서 천천히 가지고 있으니까.
이 정도면 되지?
어?
어, 돌아.
넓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돌아.
꽉 차 보여?
있어 보여.
응.
와, 잘 찍었다.
응, 막 쳤어.
나도 한번 찍을래.
아, 씨발, 카메라가 돌아가. 한경이 잘 찍으면 돼.
너무 통인데?
아, 맛있는데?
<laughs>
짝발 맛인데? 살짝 입만 대는데?
음, 맛있네.
음, 맛있다.
먹는 건 제오지.
맛있네.
고정을 뺐어.
근데 구이하고 볶음 서비스로 두 개.
어, 그게 다 했어.
아, 그게 다 했어.
와, 맛있어. 근데 물회도 맛있었어.
나 몰래 돈을 찔렀어요.
아, 오늘 어디 가도 서비스가 좋은데? 아, 저녁엔 또 뭘 봐도.
아, 내가 볼 때는.
메시 인터컴 오픈 메시 채널 팔.
저 옆에 계신 분이 관심이 많으십니다.
애기?
애기도 그렇고 저 옆에 있는 분이 친구들이 바이크 타다 많이 다쳤다고.
음, 같이 가면 되지.
기름 넣고 가야겠다. 자, 상우야 보급료. <laughs>
<laughs>
보급료를 부탁해.
아니, 멀지 않은 곳에 에스오일.
벌써 고급료를 넣어야 돼?
재욱 거 빨리 달잖아.
나 지금 십 점 칠 리터 썼는데?
음.
아, 벌써? 이 점 사 킬로미터에 있는데?
음.
오케이, 글로 갑시다.
창호가 아직 준비 안 됐고요. 창호 뒤에 못 빠질 건데.
빼줘?
저 앞에
아, 뺄 수 있어요, 뺄 수 있어요.
됐어?
어?
아니, 그 밑에 빠져가지고
아, 턱 있어, 턱 있어.
어? 뭐가 빠졌다는 거야?
이거 빠져서 밀어야 된다고.
앞에 턱 있어가.
아, 왜 그래, 왜 그래.
아, 아, 그치. 끌바가 되지.
그럼.
<laughs>
후진만 안 되고 다 돼.
그래. 후진되는 거 타야지. 아이.
<laughs>
그래. 미안해.
후진대는 칠만 탄 거.
창호 이거 삼육공이야?
어, 삼육공이야.
삼육공이야?
어, 삼육공이야.
언제나 대기 중이다, 칠만 탄 거.
음.
언제든지 가져가도 돼.
야, 뒤에서 가끔 저기 검은 연기도 나와, 하얀 연기. 보너스야. <laughs>
가시죠.
오라, 오라.
가시죠.
오라. 오라, 오라.
처음이다, 반대.
출장이 여기야?
참아요, 조심해요.
네, 우리 여기다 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절로, 절로 내려요.
어,
음, 잠깐만요.
어디?
야!
오, 도로 왜 이래.
안녕하세요. 네.
어,
아.
네.
음. 오, 완전 진한데?
왜? 이게 딱 봐도 그, 그, 저거 국물 같아.
아, 이게 걸쭉해.
저 그거 국물 같아. 그 뭐지?
야, 걸쭉하잖아, 국- 이게.
그, 음, 음.
나 우리 시골에서 이거 맨날 먹거든.
음, 많이 먹으면 취할 것 같은데?
음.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음. 많이 먹으면 한 방에 갈 것 같은데?
하나 입만 대봐.
음.
달라.
아우.
다른 막걸리랑.
하나에 한번 바꾸더라고. 그 라이더가 다야 이게 여덟 명?
사장님, 여기서
여섯 명. 나 오토바이 관심이 많은 사람이야.
아, 타진 않으세요?
어. 그 다음에 그 면허증 따느라 무릎 다 깨졌어요, 이번에.
아.
그 일종 따느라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는 皆さん listen to me. 나는 구십, 칠십팔 년도에 예, 스즈키를 태그로 해서 삼백이십만 원짜리를 사서 탔어. 그때 삼백이십만 서울의 집 한 채 값이야.
어.
나 그거 탄 사람이야. 내 사진 한번 보여줄까? 한번 다음에 오면 내가 초대할게. 거기는
아, 그 여기서 사장님 판매는 안 해요?
다 하지 왜 안 해?
아, 그럼 택배로도 혹시 보내주세요?
다 하지, 다 하지.
왜냐면
아,
여기 내 연구소에 있는 오토바이야.
아, 알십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이거, 이거 내가 사다 놓는다는 거 중요하지. 크레인으로 올렸어. 엘리베이터에도 너무 많더라고.
우리 저기 뭐야, 뭐 비엠 같이 비엠 타는 사람들끼리 좀 싸게 주세요.
그건 의미가 없고 내가 선물 그래가지고 여기 오게 된 거야.
아, 그러면은 아.
그래가지고 아, 나는 좀 뭐 충청도 어디 어중간한 데 있으면 오지도 않았어. 땅끝에 한번 살고 싶다 해서 온 거야.
아, 이야.
그런데 십팔 년 됐는데 세계 최고의 막걸리 오십만 원 받고 백화점에 한 삼천 원 받아.
음.
이거 혼자 가 들어가서 이거 한 잔 먹고 자야겠다.
아, 감사합니다.
안에 저게
근데 이게, 이게 있잖아 무슨.
보이는.
어.
어, 근데 언니 진짜 맛있어.
금술이네, 금술.
어,
나 가서 먹어야겠다.
사진 한번 찍어줄게.
이거 음식점에서 오십만 원씩 주고 먹기 쉬우냐고.
와.
수가가 십일만 원인데.
언니 이거, 이것도 맛있는데 이것도.
아, 근데 이거랑 완전 다르네.
응, 완전 다른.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간단히 먹을 건데 진짜로 집에 귀한 사람 오면은 나 부모님하고.
그렇지.
근데 이게 삼천 병씩 만드는데 이 분 만에 다 나가더라고. 대기자가 이만 오천 명이야.
음.
더 이상 안 만들어. 우리가 그걸 뭐 욕심부리고 많이 만들면 되지도 않아. 일 년에 기대해. 추석, 연말, 어버이날 좀 enjoy 하시라고. 오케이?
네.
이거 와인 십일만짜리는 별 저기 감동이 없어.
아, 와인 될 게 아닌데요?
어. 맞아 맞아. 그거 enjoy 하시라니까.
고급이 나오죠.
음. 혼다하고 야마하보다 가와사키가 아주 그냥 음. 저기 남산을 뚫고 지나가. <laughs> 맞아 맞아. 아니 내 자네도 한번 초대하고 싶다. 그 가, 가능하면 조만간에 보자. 이 얼굴 익기 전에요.
네.
건강하게 잘해.
아, 그럼요.
어.
얼마나 잘하고.
내 연구소에서 조만간에 보자.
네.
야, 오늘 막걸리 먹고 다들 취하겠는데.
어, 같이 하는 거야. 어, 근데 진짜 오늘 뭔 날인가 봐.
그러니까 오늘 뭔 날이야. 이상해.
사진 한번 사장님이 찍으신대요.
아, 그래, 사진 찍자.
우리도 한, 한 명 사진이.
영등포지?
안녕하세요. 아, 그러면 여기.
사장님이랑 같이 하나 찍어달라고 할까요?
나, 난 찍었는데.
다 같이 찍어, 다 같이. 저기 과장님한테 부탁해가지고.
아니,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 핸드폰은 서현이 걸로?
여기 있어.
예.
두 장 연, 연달아서 좀 찍어달라고요. 이거 화면 터치해야 돼. 꺼져. 여기서 진짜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가야 돼. 바로 왼쪽으로.
왼쪽? 어우, 위험한데.
차 와요.
무서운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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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야, 오른쪽이 아니고?
다 왔네. 오케이. 삼만 기념사진 한번 찍고 왔습니다. 오케이, 바리.
마리 마리.
어디로 나가?
너네 들어왔던 대로.
아니, 왼쪽으로.
출발하라! <laughs>
<laughs> 공격하라. 출발하라. 진격하라. 가자. 가.
장군님 어디 갔나요?
진격하라.
아, 아, 야, 짱 예쁘다.
어제랑 비슷한 시간에 들어가네 또.
음악, 음악, 음악. 우리 자리가 있나? 이구만.
아유, 아저씨 물통 진짜 갖다 놓으셨네. 자기야, 물통 좀.
어, 잠깐만. 내가 빨리 하고, 물통을 치려고. 야, 블랙 부르자. 어? 블랙. 어? 삼천 원 더 내면 돼. 유명, 야, 유명 햄버거
일로 가야 돼. 아, 프리미엄. 프리미엄, 프리미엄. 와.
아, 젠슨 주고
야, 사장님 그거 한 통 다 먹는데.
다 줘.
따라주라.
자, 야, 고생했습니다. 야.